누가 오셨는데요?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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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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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
안녕하세요.
어? What?
진짜 대단한 아티스트죠. 어리고 잘생겼고 음, 완벽해.
평소에 좀 좋아했어요? 어땠어요?
저 진짜 <laughs> 장난하세요? 저 진짜 좋아요.
아, 어떡해!
아, 어떡해! 언니 어떡해!
안녕하세요.
자리를 어디?
아, 이거 진짜예요?
뭔가 남신 같은 느낌?
자, 멋있게 소개 한번 해주세요. 편하신.
안녕하세요. 저는 알앤비 아티스트 딘입니다.
와! 와! 대박. 어떡해요?
대박. 밥 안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, 이제부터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언프리티 랩스타 되게 실제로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고 같이 좋은 곡 만들고.
좀 비켜봐. 좀 비켜봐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스물다섯이에요, 오늘. 올해.
어머.
네, 올해.
어머.
왜 때려?
식사하셨어요?
수박 드세요. 맥주를.
젓가락 하나만.
젓가락 좀 주세요.
우리 딘이 젓가락이 없네.
물 드셔야 되나?
물 좀 주세요.
애쉬비가 왜 저렇게 활발해졌지? 쟤 왜 저래?
아, 살에, 살에 걸리셔가지고.
언제부터 너무 친절한 거 아니야?
잡힌 예민해요. 견제하지 마.